안녕하세요. 불기 2569년 용주사 수륙대재가 열린 화성 용주사입니다. 고려 광종 때 시작된 우리나라 최초의 수륙도량이죠. 오늘 이 장엄한 행사는 용주사TV 유튜브 채널에서 라이브로 생중계되었으며 지금 보시는 영상은 그 감동을 담은 공식 브이로그입니다. 오전 9시 실현의식으로 수륙재가 시작됩니다. 일로왕보살번을 선두로 취타대와 신도들이 장엄한 행렬을 이룹니다. 이 행렬은 의례의 대상인 불보살님과 물, 육지를 떠도는 고혼들을 정성껏 도량으로 모셔오는 경건한 과정입니다. 행렬을 따라 도량 전체에 엄숙함이 감돕니다. 곧이어 이번 수륙재에서 가장 주목받은 의식. 정명근 화성특례시장님께서 칙사 역할을 맡아 용주사 주지 성효 스님께 교지를 전달합니다. 이 교지는 정조대왕의 효심을 기리는 상징이자 옛 수륙재의 형식대로 진상품을 함께 보내는 역사적인 고증의 재현입니다.
수륙에 사는 모든 생명의 진혼의 넋을 기려
정조대왕의 효심과 애민정신이 오늘날에도 이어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대령의식은 고혼들을 모셔와 공양을 올리는 순서이며 이어서 관욕의식이 진행됩니다. 이는 영가들을 목욕시켜 번뇌를 씻고 본래의 청정한 불성을 회복하게 하는 정화의 과정입니다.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 모두에게 복을 베푸는 자비의 실천입니다. 행사의 하이라이트인 법요식입니다. 주지 성효 스님은 봉행사에서 지금 함께한 수륙의 영혼들은 복이 많은 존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체가 그대로 수륙의 영혼 아님이 없거늘 누가 누구를 구제할 수 있으리. 다만 뜻이 크게 모이니 이렇듯 고마운 마음으로 크게 제를 올립니다.
정조대왕의 효심과 애민정신이 오늘의 용주사를 잇게 했음을 강조하셨으며 이 인연이 이어져 모두가 행복해지기를 간절히 발원하셨습니다.
이날은 국제교류의 의미도 컸습니다. 라오스 옹뜨사원 주지 푸엉빠섯 푸마왕 스님이 축사를 통해 수륙재가 한국과 라오스 간 불교 문화 교류의 심화를 가져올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특히 우호 협력의 상징으로 약 500년 된 문화재급 라오스 불상이 용주사에 전달되는 뜻깊은 순간도 있었습니다. 오후에는 망부의 명복을 비는 사자단 의식, 그리고 부처님과 영가들에게 정성껏 공양을 올리는 소청상, 하위의식 등 다양한 전통 의례가 장엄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물과 육지에 있는 모든 존재에게 자비를 베푸는 대자비심의 발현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어진 모든 공덕을 영가와 세상 모든 중생에게 돌려주는 회향의식. 오늘 2000년의 의식이 국민 평안과 사회 화합의 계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용주사TV 채널에서 라이브 풀 영상으로 현장의 감동을 다시 만나보세요.